한 보당 1원으로 걸어서 번 돈으로만 식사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다른 돈은 쓸 수 없습니다. 돈 진짜 많이 벌어서 아주 푸짐하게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네, 지금 8km 정도 왔고요. 목이 마르니까 10km 가서 물 한 모금 사 마시겠습니다.
초코바와 물을 샀습니다.
8,850보를 뛰었는데요. 이게 2,900원이니까 2,900보를 썼습니다. 이렇게 생각하니까 많이 아깝네.
처음부터 위기에 봉착했습니다.
이게 얼마나 될까? 몇 번나 걸어야 되지?
돈이 부족해서 포기했습니다. 다시 열심히 달려서 돈을 모으다가 목이 말라 편의점에 또 들렸는데요.
하리보가 없네. 곰돌이. 네, 카카오페이로 결제했습니다.
지금 23,958보 4,600원 썼습니다.
저도 모르게 냄새에 이끌려 못 참고 어묵을 먹었습니다. 4,500원을 사용하고 다시 좀 더 뛰다가
39,892.
첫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.
나베우동.
직접 뛰어서 번 돈으로 먹으니 더 맛있었습니다.
14,000원, 14,000 걸음. <laughs> 아, 쉽지 않다.
여러분, 카카오페이와 함께 진행하는 온라인 만보기 LONG RUN 대회가 200억 걸음을 달성하면 총 20억 원이 기부됩니다. 여러분, 10억 가지고 만족하지 마세요. 목표는 이제 200억 걸음입니다. 멈추지 마시고 계속 달려주세요.
온라인 대회 참가 인증만 하셔도 추첨을 통해 네오테리아 러닝 고글을 드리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